일 편에서는 고려인삼의 유래와 재배 과정 함께 살펴봤는데 기억하시죠? 이 편에서는 그 속에 알차게 들어있는 효능과 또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주경제 김선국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왔어요. 네.
네, 일 편에서 살짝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전 세계 삼 가운데 우리 고려인삼이 가장 우수한 것으로 입증이 됐죠. 미국 인삼 같은 경우는 사포닌이 열네 종이 함유가 되어 있는 반면에 우리 고려인삼, 특히 홍삼에는 서른다섯 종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고려인삼의 효능 속속들이 파헤쳐 주시죠.
아니 뭐 중국 의학계부터 전 세계가 인증을 해버렸잖아요.
파헤쳤죠. 예.
예, 파헤쳐서 이제 자기들도 인정을 했고, 고려인삼이 최고라고 이미 어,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내가 할 것이 없어요.
네. 네.
그래도 이제 좀 알려주자면은 고려 홍삼은 중국 홍삼에 비해서는 항암, 면역 활성이 아주 강하고 간 기능 강화 기능에도 아주 좋고 혈전증과 동맥경화 예방 등의 효능이 아주 탁월하다.
네.
일곱 가지 효능에 대해서 정리되어 왔는데요. 보기구탈이라고 해서 몸이 약해졌을 때 기운을 보태주는 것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익혈복맥이라고 해서 맥을 살아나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양심 안신이라고 해서 심장을 안정시키고 정신도 맑게 해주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생진지갈이라고 해서 인삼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는 진액을 만들어서 온몸에 퍼쳐줍니다. 그리고 건비지사라고 해서 비장의 기운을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대장의 문제들을 해소시켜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침을 멈추게 한다고 해서 보폐정천이라고 하는 효능을 얘기하고요. 탁독합창이라고 해서 독성을 없애주고 피부들을 다 깨끗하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최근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이 사포닌, 그 인삼 열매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진생베리가 어, 이 홍삼에 비해서 열다섯 배나 많다고 합니다.
진생베리, 음, 음. 이미 대한민국 국책연구기관에서 그걸 발표를 했고 얼마 전에 불과 한 달도 안 됐어요.
네. 그렇죠. 네. 이외로 또 갱년기 여성들에게 특히 좋다고 하는데 고려 인삼이 난소의 기능을 회복시켜서 갱년기 때 찾아올 수 있는 복합적인 장애를 개선해 준다고 합니다.
아, 내가 그거 내가 생리가 끊어진 갱년기 여성도 터져본다 같더라.
네.
내가 이것이 그 아무튼 뭐 터지겠죠.
네.
몸에 좋으니까.
<laughs> 네.
예. 그 이게 예를 들어서 그 옛날에 그 연산군 알죠? 예, 연산군이 그 방탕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 줄 알아요?
폭군이죠. 예. 설마 인삼을 드셨을까요?
그렇죠.
<laughs> 네.
고려인삼, 그 꿀, 어, 뭐 노래도 있잖아요.
네.
고려인삼, 인삼과 뭐 볼통이 없어. 뭐 이런 정도로 그걸 많이 즐겨 먹었다고 해요.
네.
정조도 그렇고.
네. 이렇게 정력제로도 활용이 됐었는데, 그런데요, 사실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 고려 인삼, 진짜로 고려 인삼인지 아닌지를 분간하기가 어렵거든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외국산은 다리가 숏다리예요.
이렇게 그렇죠.
몸체가 길고 다리가 짧고요.
이 지근이라고 해요.
네.
그 양쪽 다리를.
네.
고려 홍삼은 여기 보시다시피 겉 모양이 우리 인간의 체형과 아주 같다.
중국에서 생산되는 삼은 삼칠삼이라고 합니다. 인삼은 사람 인자를 써서 다리가 이렇게 갈라지고 팔다리가 있는 그 형태를 가진 것을 이제 인삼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삼칠근의 형태는 원추형으로 생겼고요. 길이가 한 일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엄지손가락 이렇게 생긴 것처럼 그런 형태를 해서 네, 예.
조금 뭉툭하군요.
또 일본삼의 죽절삼이라고 있는데 대나무 마디처럼 마디가 좁게 좁게 붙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일본삼에 대해서는 효능이 없어서 사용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화기삼이라고 해서 이제 미국에서 생산되는 삼이 있는데 사람 인자 모양은 나오지 않는데 마찬가지로 엄지 모양이라든지 손가락 모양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김새 자체가 다르긴 한데, 그런데 뉴스에서 보니까 시중에 이렇게 섞여 있으면 그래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네.
예. 지근 일단 보라고, 지근.
네.
<laughs> 왜 숏다리가 보라고.
<laughs> 네.
어? 그 냄새, 흙냄새가 강한지, 고소한지, 어두운지, 밝은지.
네. 네.
난 여기까지라니까. 전문가가 다 말해줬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인삼 이렇게 제대로 고르는 방법 알아봤는데, 그래도 음식은 맛이 있어야 손이 가잖아요.
그러죠.
인삼을 그냥 먹으면 심심하기도 하고 또 쌉싸름해서 다양한 형태로 가공이 되고 있죠.
그렇죠. 인삼 캔디부터 뭐 젤리, 차, 꿀에 절인 절편, 뭐 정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인삼차도 있고요. 예. 네. 그렇죠. 맛있게 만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그렇죠. 홍삼 제품들이 좀 다양하게 더 나와, 나와야 돼요. 고려인삼을 많이 드세요.
네.
예, 예전에 역사적으로도 증명을 했잖아요. 그 문물 교환할 때 중국에서는 뭘 줬어? 고급, 그렇죠.
비단을 들여왔고요. 예.
비단이나 금 보화들을 줬다면은 우리는 고려인삼 등등 이런 식재료, 우수한 질 좋은 식재료를 넘겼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고려인삼 많이 드세요.
네. 네.
여러분 건강에 아주 좋아요.
<laughs> 드시고 건강해지시고요.
네.
자, 이렇게 고려인삼이 다양하게 변신해서 소비자들과 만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더욱 다채롭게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편에서는 고려인삼의 변신과 또 전 세계에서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